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한번 또레디윗미라고 해가지고 화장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볼 거예요. 저번에 한번 담아본 적이 있는데, 그리고 그때는 제가 아직 화장 공부를 하기 전이었어요. 제가 지금 화장 공부를 좀 했거든요. 아니, 그래도 많이 한 건 아닌데 그냥 조금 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찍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씻고 어, 스킨 그리고 앰플까지 발랐어요. 저는 그 앰플까지 바른 상태에서 무조건 화장을 하거든요. 왜냐면 크림까지 바르면 저는 무조건 떠요. 그래가지고 스킨을 한 세 겹 바르고 앰플을 바른 상태에서 화장을 합니다. 지금 그런 상태고요. 원래 진짜 하는 그 루틴대로 한번 해볼게요. Let's get it. Yes. 음, 아, 일단은 파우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짜란. 그 메이크업 공부를 요즘 유튜브 보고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늘어났어요. 원래는 저 이만한 파우치였어요. 근데 좀 그래도 공부하다 보니까 이게 많이 늘어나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거는 쿠팡에서 산 건데 여행 갈 때 이렇게 칙칙 뿌리는 그게 필요해가지고 저는 무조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스킨을 여기다 덜어놔요. 그 스킨을 뿌려서 사용을 해요. 이렇게 미스트처럼. 제가 잘 쓰는 스킨. 저도 그냥 미스트를 사용하면은 뭔가 안 먹어요. 그래서 저한테 맞는 딱 스킨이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다가 공병에다가 덜어서 뿌리고 다니면 미스트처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말려주고, 제가 그때부터 선크림을 좀 잘 바르기 시작했는데 이거를 진짜 잘 바르고 있었거든요. 그때 협찬에 제가 광고했던 메디일, 이게 그 진짜 발리는 게 수분크림 느낌? 이번에 일본 가서 비슷한 제형을 찾았어요. 이거. 이거 둘 다 약간 수분크림 느낌으로 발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떠요. 진짜 리얼 안 떠. 흡수를 좀 시켜주고, 저는 선크림을 제가 그 아는 동생한테 배워온 건데 일단은 대충만 선크림을 목에도 이렇게 대충만 이렇게 펴발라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요렇게 팔아요. 요렇게 요렇게 대용량으로 팝니다. 뭐라고 치면 나오지? 어쨌든 화장, 화장 퍼프, 퍼프해서 엄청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밀키벨로 요게 쫀득쫀득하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메이크업 박스에다가 한 이 정도씩 소분해가지고 덜어서 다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빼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까 그 스킨 있죠? 이 스킨은 핫도무기 스킨이라고 있어요. 스킨을 뿌려요. 이거를 이렇게 흡수를 시켜줘요. 선크림도 퍼프로 흡수를 시켜주는 거죠. 꼼꼼히.
제가 선크림을 바르는 거의 중요성을 알았어요, 사실. 그래도 요즘 많이 선크림도 바르고 다니고, 제가 요즘에 피부 관리에 진짜 빠져 있어가지고 다음날 뭔가 그 내가 관리한 거에 대한 그 결과가 나오면은 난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서 재밌어요, 피부 관리. 아, 그리고 여기 퍼프에 구멍이 전혀 없는 아예 매끈한 면으로 여기로 쭉쭉쭉 이렇게 쭉 해주시고 다 흡수를 시키고, 저는 옛날에 한 올리브영을 갔다가 거기에서 이거 추천해 주셨어요. 되게 오래 간다고, 지속력이 좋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너무 잘 맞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십 년 동안 써왔어요, 이거를. 근데 올리브영에 언제부턴가 없어졌어. 이건 올리브영이 없고, 그래서 제가 그냥 쿠팡으로 맨날 시켜요, 해외 배송으로. 그래서 레브론 거거든요. 레브론 거 중에 버프라는 컬러예요. 그냥 제 피부색하고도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쓰면은 단 한 번도 메이크업이 떴다 한 적은 없어. 유명한 건 유명한 건 다 써봤거든요, 최근에. 근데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또 이게 피부 타입마다 다르니까. 저는 하나 짜주고요. 또 아까 그 퍼프에다가 또 뿌려주고, 저는 그냥 손으로 대충 콕콕콕 그냥 콕콕 콕콕 이런 식으로 한쪽 바르고, 일단 둘 다 미스트를 뿌려준 상태예요. 그래서 짠짠짠짠짠짠짠짠하게 잘 먹어요, 화장이. 또 유행은 좀 지난 것 같은데요. 알로에 팩을 제가 그냥 해봤거든요. 그 한별 두별님이라고 있어요. 제가 진짜 요즘에 그분 때문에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 알로에 팩을 하는 게 있는데 제가 그거 따라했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 거의 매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델링 팩도 좀 시간 날 때마다 하고 있는데 이게 확실히 관리를 해준다 안 해준다로 판명이 나더라고, 피부가. 그리고 저는 일단은 최대한 얇게 이렇게 한 겹을 발라요. 이게 얇게 쌓아 올리는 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옛날에는 메이크업 시간이 오 분도 안 걸렸어요. 삼 분? 근데 요즘에는 그래도 한 삼십 분은 걸리는 것 같아. 피부 화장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안 그러면 그날 하루가 뭔가 우울해. 이게 진짜 그냥 제 피부같이 메이크업이 되거든요. 뭔가 이렇게 나 소통하고 싶다. 여기 막 누가 여기 데, 댓글 같은 거 달아주면 나 그거에 대해서 대답하고 싶어. 라이브 하면서 할 걸 그랬다. <laughs> 나 혼자 하려니까 좀 심심하긴 하네요. 저는 기미가 많다 그랬잖아요. 아 맞다. 아 맞다. 아 내가 까먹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아까 꿀팁을 알려줬어야 되는데 제가 그 코 쪽에 끼이는 거 너무 싫어가지고 그걸 찾아봤더니 이게 그 메이크업 하기 전에 여기 코 옆쪽을 면봉으로 살짝만 이렇게 눌러주면 코가 안 끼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해봤는데 진짜 안 꼈거든요. 지금은 안 했다. 깜빡했다. 그거 꼭 해보세요. 진짜 좋아. 어쨌든 간에 저는 기미가 많잖아요. 기미가 많지만 이거를 제가 컨실러로 하나하나 가리다 보면은 거의 그냥 이 정도로 두께로 되는 거예요. 가리다 보면은. 그래서 제가 저는 그냥 컨실러로 안 가리고 그냥 똑같은 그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이걸로 좀 더 가리고 싶은 부분을 덧발라줘요. 네. 약간의 잡티는 뭐 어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 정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약간 어느 정도만 커버를 하고, 제가 그 다음엔 이거는 진짜로 한 십 년? 스무 살 때부터 썼던 거예요. 이거 그때 했던 건데! 이겁니다. 이겁니다. 맥의 스튜디오 퍼펙트 컴팩트인데 이거 중에 저는 십오 호 조금 밝은 걸 써요. 이거를 지금 파운데이션으로 완벽하게 하지 않고 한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한 상태에서 이런 붓이 있어요. 이거는 필리 밀리 퍼베 퍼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해서 덜어준 다음에 저는 거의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해요. 일단 볼, 그리고 눈. 저는 눈 쪽은 무조건 유분기가 없어야지 화장을 잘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눈, 코도 살짝 쓸어주고 이게 그 나머지의 커버들을 거의 다 해주는 느낌? 이 정도만 합니다. 일단은 파우더는 이 정도 하고 바로 저는 눈썹을 그려요. 근데 사실 눈썹이 제일 자신 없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제가. 하지만 그래도 그려야 하니까. 눈썹은 제가 아무거나로 그리기 때문에 아! 눈썹은 제가 아무거나로 그리기 때문에 이거는 저번에 베네피트 갔다가 사은품으로 <laughs> 받은 거거든요. 사은품으로 받은. 그리고 이게 진짜 얇아서 좋아요. 진짜 얇아. 눈썹 몰라. 그냥 막 그려. 그리고 꼭 멀리 보라 그랬어. 가까이서 보면은 망한다 했어요. 거울을 꼭 멀리. 그리고 이런 빗으로 빗어줍니다. 사실 제가 앞머리가 있어서 눈썹은 완전 대충 그립니다. 자, 그 다음 이런 걸로 일단 바탕을 깔아줘요. 저는 웨이크메이크 공칠 번 소다 코랄 블러링 애프터눈 컬러를 제가 제일 많이 썼어요. 이게 그냥 바탕으로 깔아주기 제일 좋아요. 아, 사실은 원래는 제가 이 어도어라는 컬러를 썼다가 다 써서 지금 이걸로 바탕을 깔아줍니다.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부끄럽긴 한데요. 그냥 하는 거니까 재미로 봐줘요. 눈 아래에도. 네. 그 다음에 저는 좀 섀도우는 그렇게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이거를 해주는데 이게 사실 깨져가지고 <laughs> 로라 메르시의 진저 컬러, 원래 볼터치로 하는 건데 전 이걸 섀도우로도 하거든요. 이것도 아! 네, 어쨌든 이렇게 조금 살짝 묻혀서 이 쌍꺼풀 쪽, 쌍꺼풀 쪽에 조금 더 발라주고요. 이렇게 발라주고 이 상태에서 에뛰드하우스 Look at My Eyes 중에 약간, 아, 잠시만요. 좀 보호? 이런 컬러가 있어요. 이런 컬러, 이런 컬러를 그냥 눈 위에다가 좀 그냥 펄 있는 것 중에서 약간 금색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살짝 그냥 눈 위에 가운데다가 그냥 살짝 발라. 음, 이렇게 바르고 저는 약간 반짝이가 그래도 좀 위에는 이렇게 됐고요. 밑에 언더에는 홀리카홀리카의 이 중에 요거, 요 반짝이가 있어요. 요거를 언더에다가 해줄 겁니다. 언더 중에서도 약간 요 가운데쯤? 음.
근데도 제가 화장하면서 좀 재밌는 얘기를 좀 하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멀티가 안 돼요. 근데 요즘 재밌는 얘기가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이런 완전 납작 브러쉬 있죠? 필리밀리 오일일 이렇게 생겼어요. 요걸로 이제 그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저는 애교살을 그리냐 안 그리냐로 완전 사람이 달라 보여요. 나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하지 하면은 애교살을 안 그린 거예요. 여기에서 똑같이 아까 요거 썼었잖아요. 이건 요, 요 컬러예요. 이런 갈색 느낌으로 살짝만 해가지고 이 애교살 부분에 그냥 사정없이 이렇게 칠해줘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해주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한 번쯤 웃어줘야 돼. 그 다음에 저는 바로 볼터치를 해주는데, 아 제가 볼터치를 진짜 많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옛날에는 원래 그냥 무조건 이 로라메르시아의 진저 컬러만 발랐거든요. 근데 요즘엔 약간 주황색 빛이 나는 게 더 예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요 중에 요 컬러를 한번 <laughs> 볼터치를 요즘에 좀 잘 쓰고 있고, 베네피트의 단델리온 이것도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섞어서 쓰고, 그리고 진저도 섞어서 쓰고 있어요. 근데 진저를 바르면 너무 색깔이 이쁜데 제가 너무 진하게 자꾸 바르고 싶어지는 욕망이 생겨서 일단 맥거 조금 주황색빛 도는 걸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게 볼터치도 어울리는 그 구간이 있대요. 저는 요 앞에다 하는 거 있잖아요. 요건 진짜 안 어울리더라고요. 옆쪽, 옆쪽에다 해야지 조금 그나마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본인만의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단델리온도 섞어서 그냥 약간 이렇게 거의 연결시켜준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냥 여기도 쓱쓱 여기도 한번 쳐주고, 그리고 제가 살짝 그 약간 요 색상 있거든요. 요걸로 살짝 좀 죽여줘요. 이렇게 그냥 좀 약간 죽여주는. 지금 좀 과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자, 필리밀리 팔오일 브러쉬. 완전 이렇게 납작하게 쉐딩 브러쉬거든요. 쉐딩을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턱을 없애줘야 돼. 이거는 투쿠 포스쿠 아트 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이걸로. 나 얼굴 없어져. 저는 여기 볼살이 너무 많아서 여기도 쳐줘요. 없애. 없어져. 없앴어. 또 없어졌어. 자, 그 다음 바로 요걸 해줍니다. 속눈썹을 올려줘요. 필리밀리 거예요. 속눈썹을 최대한 올려줘. 최대한 쭉쭉쭉쭉. 어우! 그리고 저는 또 너무 바싹 올리면 안 되더라고요. 올리고 클리오, 클리오 롱 컬링으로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한 번 더 이 아까 했던 그 팩트 있죠? 맥거. 그걸로 한 번 더 좀 픽스를 해줘요. 저는 이걸 안 하면 또 그날 화장이 뜨냐 안 뜨냐가 확실하게 차이가 나. 이걸로 좀 픽스를 해줘요. 살짝 그냥 지나가. 피부는 완전히 픽스가 됐어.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또 많이 하고 있는 코 쉐딩. 이거는 어 누가 몰라 어디서 받았는데 이런 코 쉐딩하는 그 붓 있잖아요. 요걸로 요 아까 요 쉐딩으로 요 두 컬러 되게 진한 거 말고 요거 있잖아요. 요걸로 요거만 섞어서 저는 이렇게 눈썹을 일단은 한번 칠해줘요. 눈썹을 한번 칠해줘. 이렇게 칠해주면은 조금 자연스러워져요, 눈썹이. 영상이 별로 티가 안 난다. 근데 진짜 실제로 오면은 약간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코 쉐딩을 여기에서부터 쭉 내려가. 쭉 내려가서 여기서 끊어. 어우! 조금 콧대가 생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하이라이터. 제가 정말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오프라 요 색깔이거든요. 진짜 예뻐. 요거를 이제 코에다가 발라주는 거야. 약간 이 위쪽에 조금 발라줘. 좀 발라주고 벌써 지금 봐봐. 난리 났죠? 그 느낌표 모양으로 하라 그랬어요. 어디서 봤는데 점 했잖아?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해줘. 어차피 앞머리를 가리기 때문에 여기는 거의 신경을 좀 안 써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로 살짝 해가지고 여기에 볼 쪽에 위쪽? 여기에 살짝 해줘요. 그럼 웃을 때 살짝 이렇게 돼. 너무 과하다. 아! 그리고 여기 입술 위쪽 여기 한번 터치해주고. 제가 진짜 마지막으로 고정하는 게 있어요. 피부를. 난 진짜 피부에 제일 중요하다고 느낀다고 했잖아요. 아, 마지막 직전에 이제 입술을 발라줘야 돼요. 저는 그냥 일단은 립밤을 발라요. 이거는 이니스프리의 유채꿀 립밤 초보습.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베네피트 틴트거든요. 틴트를 좋아해요. 그래서 베네피트 차차 틴트를 살짝 위에다가, 그러면 약간 립글로즈 바른 <laughs> 느낌이 나요. 살짝. 왜냐면 립밤이랑 섞어서 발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야. 저 이거 저번에 그 가비가 광고해가지고 영업단에서 산 건데 라네즈 거 약간 보라색 파우더 팩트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 가루형으로. 그래서 이걸로 살짝만 해서 이제 진짜 찐 마지막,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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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마지막이에요. 이걸로 살짝 이렇게 더 조금 덜어내요. 제일 뜰 것 같은 볼 쪽이나 요 앞쪽 여기 좀 눌러주는 거야. 근데 이게 진짜 왜 좋냐면은 이게 살짝 보랏빛이 돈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쓰던 거는 약간 어쨌든 피부 색깔 팩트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보랏빛으로 다시 마지막에 조금 마무리를 해주면은 이게 갑자기 조금 더 요 부분만 환해져요. 그래서 더 약간 입체감이 돈다고 해야 되나? 나 지금 너무 완벽해. 나 오늘 나, 나 되게 잘한 것 같아. 나 오늘 미쳤어. 음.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머리까지 완벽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안녕하세요. 제, 저는 이제 머리와 옷까지 입고 왔습니다. 네, 오늘 메이크업 영상 어땠어요? 제가 너무 서툴기는 했어도 연습을 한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앞으로 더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메이크업에 대해서. 그리고 또 팁이 있으면, 또 꿀팁이 있으면 좀 알려줄 수 있어요, 댓글로. 뭐 좀 좋은 제품이라던가 나 그런 것도 요즘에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감사했습니다. 나 메이크업 하는 거 어떠니? 나 메이크업 하는 거 어떠니? 너네도 할 수 있어, 예뻐질 수 있어. 너네도 할 수 있어, 예뻐질 수 있어. 다 같이 예뻐지자.